안녕하세요. 그 렉은 해결됐고요. 예, 오늘은 야생 진짜 판. 자, 전 지옥을 일단 열었어요. 여기 네 명이서 같이 만든 방이기 때문에 막 그게 동생도 있거든요. 동생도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상자, 상자 이거 그 제가 배달원이거든요, 역할이. 그래갖고 여기다 넣는 거고, 여기 그때 왜 문 닫았는지 아세요? 짜잔. 동굴이 나오는 지름길입니다. 일단 올라갑시다. 일단 저의 목표 다이아몬드고 네더라이트? 제가 야생하면서 진짜 네더라이트를 본 적이 없어요. 다이아몬드 있을 때만 했기 때문에 이게 네, 어쩔 수가 없어요. 일단 전 네더라이트를 캐러 가겠습니다. 뿌! 다이아몬드! 이거 철갑옷에다가 그 네더라이트 네 개 그 오리온다 어쨌든 거기다가 하면은 된다고 해서 네더라이트를 열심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여기쯤은 캐면 될까요? 저도 빨리 실시간을 하고 싶다. 입니다. 실시간 하면 좀 노잼일 것 같아요, 진짜. 저 혼자 지금. 이거는 뭐야? 어? 뭐야? 좀 깊을 줄 알았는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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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레드인가요? 뭐지? 터가 아니었나봐요. 저기 유적 하나 털고 왔습니다. 으아. 괜찮아, 괜찮아요. 음, 상태가 좀 안 좋긴 한데 그냥 모험을 갑시다. 여기 아이템 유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<laughs> 예, 그냥 그 죽으면 돼요. 그냥 용암 빠지거나 죽을 수단이 없다. 티엔티로 자폭하려고 티엔티 가져온 겁니다.
멀리 멀리 가서 우리 네더라이트를 캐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근데 터 자체가 안 나오네요. 나도 멤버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조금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아니 진짜 안 나와? 안 나, 안 나오나요? 어, 평화로움이어서 이렇게 성장한 거긴 한데 고수들 보면은 네더라이트 진짜 잘 캐더라고요. 저도 그러고 싶다는 거죠. 야, 진짜 솔직히 말해서 저 철 풀 세트 말고는 입어본 적이 없습니다. 풀 세트 말고는. 금이 좋아. 금, 좋은 걸까요? 금이 좋은 건가? 더 빨리 캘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이곳은 똥인가? 나오지 않아. 아, 자폭과 오케이, 티엔티가 너무 빨라. 한 개만 먹으면 돼. 이렇게 막는 거는 그냥 좋습니다. 벌써 다 찼어? 아닌데 왜 안 먹어지지 얘네? 어? 여기 한번 터뜨려볼까? 뼈다귀 있는데 뭐 좋은 거 아닌가? 어? 아니야, 저기를 캐면 되죠. 으, 으. 아니 근데 랜덤 다이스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와, 철 풀 세트도 아프네. 티엔티로 그냥 터뜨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장식 하나 빼고 다 건다는 거예요.
와, 잠깐만. 으, 후. 네더라이트가 오히려 용암에 빠졌을 것 같아. 우리 일단 저기 못 가면 안 돼. 음, 일단 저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. 가봅시다. 와! 야. 어, 잠깐만, 여기도. 야! 야! 잠깐만, 잠깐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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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 모자, 철 모자, 철 모자, 철 모자. 이거는, 아, 나무도 설치를 못하네. 캐놓은 거 많으니까. 나도 티엔티 대포를 한번 해봐야겠어. 자폭. 터질 뻔. 어, 티엔티 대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? 어, 잠깐만, 잠깐. 어, 아, 어. 휴. 렉은 다 풀린 것 같고, 상자를 동생 상자를, 그때는 친구 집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이게 사실은 동생 집입니다. 여자 동생. 와! 아, 잠깐만, 오늘 나 왜 이렇게 컴퓨터가 좋지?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어요. 하... 이거 죽는 거야? 난 그냥 죽을래. 사형제로 가고. 어? 그러면 다음 기회에 안녕.